삼월 팔일에 전당대회 한답니다. 국민의힘이. 어, 안, 유, 그리고 김장. <laughs> 안, 유, 그리고 김장. 여기 언급 안 된 분들이 또 기분 나빠할 수 있는데 너무 많아서 다 언급을 못합니다. 자, 일단 국민의힘의 새 당대표 누가 될까요? 내년 삼월 팔일에 결정됩니다. 뽑긴 뽑는군요. 후보자 등록 후 예비경선 이월 초에 컷오프하고 삼월 팔일에 당대표와 최고위원회에서 새 지도부 당대표 뽑겠다라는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어, 과반 득표자 없을 시에 일, 이 위 간의 결선 투표합니다. 일 대일 토론. 어, 볼만하겠군요. 일, 이 위 간의 치열한 토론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주자들이 많고 당 내에서도 뭐 주자는 많은데 대표감은 없다, 있다 얘기들 많은데 흥미로운 게 한 보도에 따르면 전대의 핵심 삼 대 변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친윤의 합종연횡, 유승민, 나경원 출마 여부, 이공사공 세대 당원의 선택. 첫 번째, 친윤의 합종연횡. 총선 공천권을 가진 당대표이기 때문에 이번에 치열합니다. 친윤계들의 어떤 연대 내지 단일화, 교통정리가 관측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친윤이 미는 후보들 두 명이 그렇지 않은 후보와 동시에 나갔을 경우에 표가 갈라져서 어부지리 당선, 타인이 당선될 경우를 아마 친윤계 입장에서는 가장 걱정하지 않을까 싶어서 강한 어떤 교통정리, 밀어주기, 몰아주기 뭐 이런 게 있지 않냐 하는 관측. 두 번째, 유승민, 나경원 두 명의 출마 여부. 대중적인 인지도가 높고 일반 여론조사 많이 나오는 분들입니다. 음, 당내 비윤계가 이쪽으로 결집하지 않겠냐라는 관측, 변수다라는 거죠. 세 번째, 이공사공 세대 당원. 이준석 체제 전후에 급증한 이공사공 책임 당원들이 윤심에 호응할지, 이준석 전 대표는 누굴 밀지, 유승민 의원이겠죠. 어, 이런 것들이 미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미-, 변수는 어떤 변수입니까, 김현아 의원님?
글쎄요, 근데 이게 앞에 두 가지 변수는 서로 연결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유승민 의원이나 나경원 전 의원이 출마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친윤, 뭐 이제 뭐 친윤 후보라고 불려지는 이 지금 후보들이 합종연횡을 어떻게 할지 그 방향과 또 좀 이렇게 속도 같은 것들이 정해지기 때문에
<laughs> 아, 요렇게 또 요거 확실치는 않은데, 그러니까 이 정치부 기자들 사이에서 분류하기를 요렇게 좀 분류가 된다.
네네.
본인들은 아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본인들의 어떤 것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정치부 기자들이 볼 때에 이제 분류되는 어떤 위치라고 하는데 정확치는 않습니다. 단정할 수 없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하나는 그 지금 뭐 이공사공 새롭게 중도층으로 편입된 당원들도 많이 있지만 또 여전히 그 국민의힘 당원 안에 중에서는 어, 지난 총선에 대한 또 지금 어떤 선거에 대한 부정적인 부정선거에 대한 것이 말끔히 해소되지 않았다.
음.
지금 이제 황교안 전 당대표도 출마 표시를 하고 있어서 의외로 좀 안에 표구성이 굉장히 아직까지는 좀 이렇게 산재되어 있다. 집결이 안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이월 초에 이 후보들이 등록하고 처음에 컷오프되는 그 상황까지가 일단 일 차전이라고 생각하고 일 차전이 끝나고 나면 표 구성이 다시 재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처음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어, 지원하겠다고 하지만 결국 최종 후보가 컷오프돼서 결정되고 나면 지금 가장 국민의힘에서 원하는 것은 뭐냐면 대통령과 함께 이 총선 승리를 이끌어서 지금 국회에서 입법 독주를 하고 있는 야당을 견제하는 이 좀 완성된 정권 교체를 바라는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결국 컷오프돼서 최종 후보가 되면 결국 이 산재되어 있는 모든 당심이 어, 유력한 후보에게 굉장히 집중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다른 어떤 전당대회보다 흥미진진하고 또 당원들이 굉장히 당의 소속감을 느끼면서 권리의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전당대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까 그 그래프 다시 한번 피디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는 굉장히 흥미롭게 <laughs> 봤는데 정치부 기자들이 이렇게 본다는 건데, 왜냐면 안철수 의원이 딱 지금 중간에 찍어놨잖아요. 근데 안철수 의원은 누구보다 윤 대통령과 가깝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기자들이 볼 때는 아, 친윤은 아니고 한 중간 정도 된다 본 거고, 유승민 의원은 최근에 윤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응원한다라고 하고 있지만 누가 보더라도 지금 비윤의 가장 끝자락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김기현, 권성동 두 후보가 지금 같은 포인트에 있다는 것도 좀 흥미롭고, 나경원 전 대표가 바짝 쫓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윤상현, 황교안은 왜 저 위치에 있는지도 좀 의문이기도 하고요. 상당히 좀 흥미로운 <laughs> 어떤 수평선이 아닌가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뭐 다양한 주자들 얘기 준비되어 있는데, 김기현 의원과 장제원 의원의 이 동맹, 김장연대가 심상치 않다라는 보도가 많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윤석열 대통령께서 가장 신뢰하고 방향과 철학을 제시하는 바로 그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장제원 의원님입니다. 박수 한번 세게 쳐줍시다. 요즘 뭐 김장 담근다 그래서 한참 바쁘시던데 맛있는 김장도 담그고 영양가 풍부한 식단 만들어서 부산도 대한민국도 발전시키는데 저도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현 의원님께서 덕장과 용장을 두 개를 함께 갖춘 그런 지도자라고 생각해서 함께 이 부산 발전 함께 좀 노력해달라 부탁드리려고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기 지도자의 가장 큰 덕목이 연대와 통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십 아닙니까? 왜 연대를 비판을 합니까?
자, 김장 동맹은 굉장히 공고해 보입니다. 음, 김수영 교수님, 근데 이제 한 가지 의문은 음, 당원 백 퍼센트 투표잖아요. 근데 장제원 의원과 동맹이라는 게 김기현 의원에게 큰 도움이 됩니까?
어쨌든 이제 장제원 의원은 뭐 자칭 타칭 윤핵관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어쨌든 그렇게 알려져 있었었죠, 오랫동안.
맞습니까, 윤핵관?
그래서 이제 윤심이 누구를 향하느냐를 약간 보증하는 보증수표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장제원 의원이 밀면 정말 윤 대통령의 의중이 있다가 맞습니까?
그건 알 수 없죠. 알 수 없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장제원 의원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는 혹시 윤심이 거길 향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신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김장연대를 통해서 이제 김기현 의원은 굉장히 자신을 이제 어필하려고 하겠죠.
아니, 최근에 아니라는 얘기를 좀 제가 들어서. 예.
사실 지금 나와 있는 후보 중에서 누구 하나 이 사람이다, 완전히 강력한 후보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다 이제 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기를 높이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김기현 의원이 좀 약할 수 있는데 장제원 의원과 함께하면 좀 어, 힘을 받아서 뭔가 대표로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 당원 백 퍼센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당심과 민심이 어, 완전히 이제 다르다고 볼 수 없거든요.
예.
당시 그, 그리고 지금 당원 뭐 백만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단순히 그런 당원만의 의견이 민심과 완전히 괴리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결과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다른 주자들의 이 파이팅도 넘칩니다. 함께 보시죠. 안철수 의원, 난 윤 정부의 연대보증인, 손잡아달라 호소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 윤 대통령을 향한 재롱잔치냐, 연대든 연애든 본인들 자유다. 비판적입니다. 나경원 전 의원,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말 당대표 되세요. 희망적입니다. 어, 윤상현 의원, 윤당 연대가 필승연대다 라고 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의 변수 중에 하나가 유승민 의원의 출마 여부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누구보다 비판적인 위치에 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음, 유승민 전 의원이 출마할 것이냐, 출마한다면 당선될 것이냐, 가능성은 과연 있냐, 굉장히 얘기가 많습니다. 저 멀리 민주당에서 우상호 의원은 유승민 당대표 가능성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유승민 의원이 당대표가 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고 보세요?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친윤이나 혹은 윤, 윤심을 받아서 당대표가 되려고 했던 사람들 사이 갈등이 생기면 이럴 바에는 차라리 유승민 돕자 이런 분위기가 밑바닥에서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런, 그런 것들을 한번 보자는 거죠.
전재수 의원님, 민주당에서도 이제 카운터 파트너니까, 카운터 파트이자 파트너니까 당대표가 누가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하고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유승민 전 의원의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 우상호 의원이 흥미로운 분석을 했어요. 어떻게 보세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은 유승민 의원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되는 게 사실은 제일 겁나죠.
예. 아, 그래요?
어, 지금 여론조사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물론 이제 민주당 지지층에게도 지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여론조사 데이터를 보게 되면 중도층이라든지 무당층에서 가장 지지가 높은 분이 유승민 대표입니다. 이 이야기는 곧 뭐냐면 국민의힘 지지자들뿐만이 아니고 나중에 총선이 벌어지게 되면 결국은 중도 무당층에서 표를 얼마나 가져올 수 있느냐, 외연 확장성이 있느냐, 표의 확장성이 있느냐, 이것이 결국은 선거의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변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뛰고 있는 여러 후보들이 있지만 확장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여기저기서 표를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는 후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저는 유승민 후보가 가장, 가장 압도적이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제일 두려운 사람이 사실은 유승민 후보가 되겠죠.
혹시 이제 유승민 의원이 대통령이랑 자꾸 이제 비판하고 하니까 대통령과 좀 갈등을 기대하면서 응원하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집권 세력 내에 뭐 이견이 분출이 되면 국정이 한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분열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우려되는 것이긴 하지만 어떤 측면에서 보면 국민들이 아, 앞서거니 뒤서거니 논쟁을 하면서 뭔가 어, 국정을 이끌어간다라는 굉장히 건강한 모습으로 이제 국민들이 볼 가능성도 있고, 뿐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하게 되면 사실은 대안 세력으로서 국민의힘의 어떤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사실은 어, 유승민 대표가 민주당 입장에서는 가장 이제 두려운 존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전재수 의원님의 의견도 들어봤습니다. 전당대회 주자들 간의 신경전이 좀 팽팽하고 그 누구도 뭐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경쟁력들을 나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일단은 육십 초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